안녕하세요 여러분, 온라인팀의 박남원입니다. 오늘은 모조지와 뉴플러스지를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비슷한 종이 질감을 가진 두 용지의 특징을 알아봅시다. 모조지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A4 용지보다는 약간 두껍고 광택이 없는 종이에요. 고급스럽고 선명하게 표현되는 백색의 특유의 매끄러움이 더해져서 고급 용지로 사용되기 좋아요. 유플러스지는 모조지와 비슷한 질감이지만 부드럽고 은은한 광택을 더한 용지예요. 이렇게 모조지와 비교해보면 색 표현이 좋아서 더욱 선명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렇다면 두 용지의 특징을 비교해 볼게요. 모조지는 광택감이 거의 없고 색상이 들어간 페이지를 인쇄하면 원본보다 흐리게 표현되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러한 점을 유플러스지가 보완해줘요. 유플러스지는 색상 표현력도 좋아서 깔끔하면서도 이미지 표현이 많은 인쇄물에 사용하기 좋은데요. 이렇게 특유의 흐물거리는 느낌이 있어서 표지 용지로는 많이 사용하지 않지만 부드럽게 넘어가는 성질이 있어서 본문 용지로는 사용하기 좋아요. 이렇게 모조지와 유플러스지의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사용 목적에 따라서 잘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더 궁금한 점은 저희 열림프린팅 블로그에 참고해주세요. 그럼 안녕!